전원주택이나 세컨하우스 황토방 잘 사용하고 계신가요? 오 년 전에 저희 황토일가 시스템으로 만든 황토방 세컨하우스에 만들어 너무 잘 사용하고 계시던 중에 옆집에서 보고는 그렇지 않아도 구두를 해야 하나, 그런데 불 떼는 게 싫어서 고민하던 차에 저희 황토방 뜨끈한 거 보시고는 만족스럽다며 시공해 달라고 하셔서 시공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 오 년 전에 첫 번째 하셨던 이분 사정상 세컨하우스를 팔았는데 요즘처럼 경기 안 좋고 시골집 잘 안 나가는데 이 황토방 때문에 팔았다고 구매하실 분이 만족스럽다며 황토방에 반하여 구매를 하셨다고 합니다. 이번에는 본인 공장 내부에 하나 만들어 직접 시공하시려고 제품 사러 오셨다가 이렇게 잘 팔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정말 편하게 온도만 조절해서 잘 사용하다 보니 이댁 사모님 이제 황토방 없으면 안 되겠다고 황토방에서 잠을 아주 잘 잤는데 요 며칠 잠을 못 잤다며 전 제품들 구매를 해 가셨습니다. 이렇게 황토방 생활을 해보신 분들은 몸이 편안함을 느끼게 되며 황토일가에서 직접 만든 천연 황토보드와 황토일가의 특허 난방인 알루미늄 온수난방으로 차원이 다른 황토방 생활로 잠자리가 편하고 잠을 잘 잔다는 게 얼마나 큰 행복인지 아시기 때문일 겁니다. 요즘 전원주택단지 분양이 잘 안 되는 곳이 많은데 이럴 때도 방 하나 찜질방으로 만들면 우리 사모님들이 멀리 나갈 필요 없이 집에서 뜨끈하게 찜질할 수 있어서 아주 좋아하시기에 분양이 잘 된다고 합니다. 황토방 황토찜질방 만드는 자재들, 천연 황토보드, 벽체용과 바닥용, 그리고 알루미늄 패널과 물호스, 소형 보일러, 호스 돌아가는 두 면에 채워줄 황토흙, 방바닥 마감재인 습이 차지 않고 곰팡이 피지 않은 숨쉬는 천연장판, 그리고 이보드 단열재와 편백나무까지 한 번에 구입이 가능하며 손재주 있으셔서 셀프 시공이 가능하신 분들은 이렇게 자재만 구입하셔서 황토방 만들어 보세요. 저희 황토일가 본사에서는 전국 대리점망을 통해 전국 시공이 가능하며 방문 견적 무료로 내드리고 있으니 편하게 전화 주시면 됩니다.